자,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목사님 성경책은 삼백구십삼 페이지쯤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입니다. 오 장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같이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라. 물로만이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였으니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니라. 아멘. 말씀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생각하고 살아갈 수 있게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쫓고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구파발교회 고등부 될 수 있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목사님이 마지막으로 네, 좀 있으면은 우리 졸업하는 고삼 언니들이 많죠. 오빠들도 있는데 네, 우리 고삼 친구들이 만나게 될 여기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 이름은 큰 소주제는 대학 동아리입니다. 여러분들 대학 가면은 동아리라는 걸 할 수 있어요. 고등학교도 시키잖아. 난 고등학교 때 동아리 활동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있나요? 건이? 열심히 카피한다며 너. 밴드부 카피한다며. 너 실력 안 내면은 구박할 거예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대학에는 동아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을 가서 열심히 동아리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동아리 활동에 목사님이 여태까지 전했던 것처럼 쓱 다가와서 얘기합니다. 나랑 같이 뭐 해볼래? 나랑 같이 뭐 해볼래? 하는 사람들 중에 이단이 많아서 목사님이 그래도 목사님이 알고 좀 믿을 만한 사람들에 대해서 좀 정리해주고 말해주려고 이제 이 이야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죠. 세상을 이기는 것은 믿음이고 이 믿음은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이야기다라고 쭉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이단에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이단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 육체적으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심. 우리 어제 얘기했잖아요. 성탄절 예수님이 아기로 오셨다는 걸 믿는 것, 그리고 그런 증언을 고백할 수 있게 하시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것, 이 세 가지가 매우 중요한 고백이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는 겁니다. 오늘까지 들었던 이야기, 지난주까지, 지난주까지 계속 했던 이야기 이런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예수님이야, 내가 성령님이야, 아니면 내가 최고로 성경책 잘 해석해줘, 그러니까 내 말 들어, 내가 짱이야. 이런 사람들 이야기를 우리가 열심히 들었어요. 근데 이들이 이렇게 말을 해서 원하는 게 뭐냐면 요거예요. 이들의 목적은 이단이 돼서 와 내가 새로운 교회가 되자가 아니라 이단이 돼서 난 더 큰 돈을 모으고 더 큰 돈을 가지고 나는 부자가 될 거야. 난 그 돈으로 더 많은 영향력을 끼칠 거야. 라는 게 이 사람들의 가장 큰 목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많은 제품들 중에 이단 제품들이 많은 거고, 왜냐하면 이단이 기업체랑 같이 하는 교단이 많으니까요. 이단 중에 와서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헌금하라고 하는 이유가 자기네가 그 돈으로 더 많은 것들을 하고 싶어서라는 겁니다. 뒤집어 말하면 우리도 돈을 쫓아가고 돈으로 무언가 하려고 한다면은 우리 교회들도 이단과 동일하게 쉽게 세상에 넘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조심하고 기도하는 것이고, 또한 우리가 그들과 달라지려면은 더욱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목사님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정말 흔들림 없이 여기 말하는 증언처럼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분명히 이렇게 말했어요. 세상을 이기는 것은 믿음이고 이 믿음은 이것들을 믿는 게 믿음이야 라고 말하는데, 솔직히 목사님도 여러분 나이 때 이거 믿기 쉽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물어봅니다. 여러분은 흔들림 없이 믿고 있습니까? 옆에 누가 물어보면은 야, 너 교회 왜 가? 응, 나 하나님 믿어서. 정말요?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진지하게 내 친구가 물어봤을 때, 아니면 내 가족이 물어봤을 때, 어, 지호야? 동생이 너한테 물어봤어? 어, 어제 너한테 선물 받고 짜증냈던 동생이 너한테 물어봤어? 오빠는 지금 하나님을 믿어? 흔들림 없이 말할 수 있어요, 지호? 왜 우리는 이걸 흔들릴까요? 이 말하는 게 되게 쉬운 말 같은데 왜 이거에 흔들릴 밖에 없을까요? 그거를 도와주는 게 교회이고, 교회를 주일밖에 안 오는 때가 많으니까 평일에 학교 가서도 같이 기도하고 같이 그런 훈련을 받자고 하는 데가 대학교 안에 동아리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대학교에 대해서, 대학교에 있는 동아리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
대학교 안에 인증이 된 기독교 동아리가 있고 인증이 안 된 이단이 많아요. 근데 그 인증이 된 동네를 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목사님은 이것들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먼저 이들은 교회라고 부르지 않고 선교회라고 많이 부릅니다. 무슨 무슨 대학에 있는 대학생 선교회, 무슨 선교회 대인데 선교의 뜻은 선교를 위한 교회 모임이라는 뜻입니다. 선교를 위한 종교 모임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잘 정리해둔 데 중 하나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저 천안에 있는 백석대학교에서 정리해놨습니다. 자, 여러분 글씨가 안 보일 것 같아서 선생님들께 부탁해서 단체창에 올려놨어요. 나중에 한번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두 번째에 있는 씨씨씨라는 팀이 꽤 큰 팀이고요. 밑에 있는 누가회는 간호사, 의사만 들어갈 수 있어요. 내가 과가 간호학과다, 내 과가 의사다, 의대다, 아니면 못 들어가요. 누가회는. 약대까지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많이 가는 데가 여기에는 없고 그 다음 페이지에 있는 여기 보면은 조이팀, 아이브이에프, 에스에프씨, 그리고 와이엠 등이 여러분이 대학 가서 많이 만나는 팀들이에요. 이런 팀들은 가서 여러분이 훈련을 받고 거기서 신앙이 자라는 거를 목사님도 권할 만큼 훈련이나 같이 예배하고 같이 참여하는 게 잘 돼 있는 팀들입니다. 근데 이게 무조건 좋다, 무조건 이거다, 무조건 괜찮다라고 목사님이 정말 미안한데 말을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이런 것과 비슷한 단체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뭐냐면은 이런 팀처럼 목사님이 대학 다닐 때는 여기는 기독교 단체였어요. 근데 지금은 여기가 이단이 돼버렸어요. 무슨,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목사님이 대학 다닐 때, 목사님이 고등학교 때는 이 단체를 통해서 훈련받고 같이 연관된 목사님, 선교사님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여기가 이단이 되니까 교단에서도 여기 이단이야 라고 가지 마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붙여놨어요. 접근을 자제해 주세요. 왜? 거기에 관계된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힘드니까. 어제까지는 어 목사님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은 어 이단이시네요 라고 할 수 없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우리 교단에서는 보통 이단이 나올 때 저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이단 혹은 접근 자제, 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단체가 있기 때문에 어려워서 목사님은 여러분에게 아까 보여줬던 요 표 여러분한테 아마 공유됐을 거예요. 한번 보면서 읽어봤으면 좋겠고요. 위에서 두 번째 했던 건 씨씨씨나 밑에 있는 조이 아이브이에프 뭐 그리고 밑에 와이엠, 밑에 두 번째 있는 에스에프씨는 우리가 쉽게 못 들어가요. 왜냐하면 거기는 고신이라고 교단에서 만든 단체다 보니까 우리가 쉽게 못 들어가는 팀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조금 더 친근하게 설명해 주려고 이단이 이렇게 다가온다는 걸 만들어 놓은 그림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공유합니다.
여러분 아마 채팅창에 링크를 하나 보내주시면 나중에 보면 될 거예요. 거기 있는 링크에 있는 사진을 그대로 목사님 가져온 겁니다. 목사님이 말했던 목사님보다 이런 걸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사람들 중 하나가 만들어놨어요. 자, 볼게요. 뭐라고 써있나? 목사님도 펴야 되니까. 자, 어디 갔니? 어, 이단을 예방하는 방법. 여기 써있죠. 혹시 학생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 어딘지 아니? 라고 하는데 옆에 친구가 말합니다. 어, 그건 모르겠고 저 앞에 경찰서는 보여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거를 볼 때 생각해야 됩니다. 이단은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되게 괜찮다, 안전하다, 좋다, 좋은 오빠, 좋은 선배, 좋은 언니처럼 다가와서 얘기합니다. 좋은 형으로 와서 내가 너에게 많은 정보를 줄게. 너도 나와 함께하는 모임에 가자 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써 있습니다. 쓸데없이 많기도 하네 라고 써 있습니다. 옆에 보면 여태까지 우리가 들었던 신천지, 제이엠에스, 하나님의 교회, 몰몬교, 구원파, 통일교, 여호와의 증인 등 이단 종류 되게 많은데 얘네들이 와서 여러분 옆에 와서 같이 큐티하자, 같이 공부하자, 내가 널 위해 기도해주자 라는 말을 하는 팀들이 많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그래서 목사님이 신천지나 몇 개만 얘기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한번 여러분에게 얘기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단을 예방하는 방법. 첫 번째, 아까 목사님이 믿어도 된다는 팀이 아이브이에프였어요. 근데 여러분 저 위에 파란 색깔 모양 봐봐요. 아이와이에프인데 모양이 되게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 디자인이. 그러고 어디다 놓느냐면은 아이브이에프가 포스터를 붙이면은 바로 옆에 말고 하나하나 두 개 건너서 옆에 또 붙여놔요. 자기네 거를. 그러면 교회를 안 다니거나 잘 모르는 친구들은 보면은 어 여기도 포스터 여기도 포스터인데 어 로고도 비슷하네? 아 같은 데인가 보다 하고 따라갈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있어요. 여기 써놓은 것처럼 자기네가 이렇게 기독교인 척하고 올리는 동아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할 방법은 이런 겁니다. 학교 끝나고 카톡해도 돼? 라고 연락이 오면은 당당하게 여러분 컷해주세요. 뭐라고요? 여기 써있는 것처럼 아니 나 삐삐 써. 이런 멘트를 하면서 여러분이 컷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모르는 언니가 모르는 친구가 와서 여러분에게 같이 멘토링을 하자, 대학생활을 도와주겠다, 문화공연을 하자, 체육활동이 있다, 봉사활동을 하자 하면 여러분 제발 한 번만 더 체크해 주세요. 그래도 다가온 사람들이에요. 여기 또 이렇게 써 있어요. 얘들아 이것 좀 볼래? 하면은 쌩 까고 가라고 알려줍니다. 이단 동아리가 동아리인 척하기 때문에 목사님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제이엠에스 와서 뭘 가르치냐면은 너 모델 해볼래? 너 같이 우리랑 같이 운동해볼래? 우리가 이런 거 저런 거 알려줄게 라고 다가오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하는 게 이겁니다.
하늘아, 심리 테스트 좀 해볼래? 라고 하면은 이럴 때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답해주라는 겁니다. 아니, 난 내 심리를 꿰뚫고 있어. 너의 도움은 필요 없어. 왜냐하면 가서 얘기합니다. 어, 우리가 뭐 아이를 위해 도와줄 건데, 우리가 학교에 뭐를 위해서 할 건데 설문조사 좀 해주세요. 당신 개인정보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은 제발 주지 말라는 겁니다. 학교는 학번만 알려주면 돼요. 그 이상 안 알려줘도 되는 곳이에요. 근데 와서 꼭 얘기합니다. 학번하고 핸드폰 번호를 알려달라고. 왜 그러냐면 아, 우리가 기프티콘 보내줄 거라고. 여러분, 여러분 핸드폰 번호가 기프티콘보다 비쌉니다. 제발. 그런 거 그렇게 막 돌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전화번호 가자마자 두 달 만에 바꿀 거 아니면 제발 막 돌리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다음 거. 나랑 성경 공부하지 않을래? 라고 하면은 여러분 이렇게 말해주라고요. 어, 공부는 혼자 하는 거야. 너랑 하지 않아. 라고 당당하게 여러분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성경 설문조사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로 와서 같이 하자고. 아니, 그건 막을 수 없죠. 설문조사까지 막을 수 없는데 설문조사 끝나면 누가 와서 얘기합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같이 큐티를 하고 성경 공부를 하고 같이 기도 제목을 나누자라고 다가옵니다. 모르는 사람이. 내 정보를 모르는 사람이 와서 나에게 얘기합니다. 목사님이 신천지 할 때 보여줬던 그 그림처럼 얘네들 정말 세세하게 일지 다 씁니다. 사전 정보 다 써서 넘기기 때문에 누가 봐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와서 뭐 하자고 하면은 제발 컷해주세요. 그리고 목사님 이 그림이 제일 재밌었어요. 어, 형제님 참 영이 맑아 보이시네요 라고 하면은 여러분 조심해 주세요. 길 가다가 이런 분 있습니다. 어, 참 영이 맑아 보이신데 혹시 도를 하시나요? 라고 다가오는 분들이 가끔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여기 있는 되게 해맑게 웃는 친구처럼 네, 뇌도 참 맑아 보여요 라고, 네, 무슨 말이냐면은 우문현답하듯이 답하지 말고 그냥 제대로 흘리면서 지나가 주세요. 제발. 그리고 네, 목사님도 어릴 때 들어본 것 같은데 절대 그럴 리 없는 얘기. 네, 누가 와서 나에게 칭찬을 하고 자랑을 합니다. 아이고, 우리 철수 세상 미남이구나 라고 하면은 남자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 우리 엄마도 저런 말 안 하시는데. 누가 와서 나에게 말도 안 되는 칭찬을 하고 나하고 만날 일 없는 잘생긴 오빠 아니면 예쁜 누나 누가 와서 나한테 이렇게 말을 건다. 정말 나하고 만날 일 없는 이성이 와서 나한테 말을 건다. 여러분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목사님도 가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에 누가 친구 추가했대 가봤는데 이름은 영어 이름인데 사진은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 같아 보이고 외국인인데 외국인이나 한국 사람인데 여자야. 근데 목사님이 알 이유도 없고 알 방법도 없는 사람이 목사님을 추가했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생각하죠. 아, 저거 사기구나.
그리고 밑에 써 있어요. 좋은 만남을 원하신다면 점점점점점. 여러분, 이런 스팸 같은 게 지금 이단이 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밑에 붉은 글씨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세 번이나 속아서 포교가 됐던 청년이 있습니다. 바보가 아니라 치밀해서입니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막고 준비하고 준비하라는 이유가 여러분이 막으려고 해도 여러분이 타깃이 되면은 쉽게 넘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캠퍼스는 이단에서 이러는 거랍니다. 아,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언어 공부 혹은 뭐 응원단, 연극, 전시회, 음악회, 미술치료, 심리치료, 심리상담 이런 것들로 도와주겠다라고 다가옵니다. 사회적으로 좋은 반응을 갖고 있는 뭐 연예인이나 누굴 얘기하면서 같이 뭐 하자고 얘기합니다. 기존의 유명한 단체, 아까 얘기했던 아이브이에프처럼 유명한 단체 옆에 붙어서 우리도 그것과 비슷한 거라고, 괜찮다고, 같은 데라고 속여댑니다. 해외에서 같이 훈련할 거니까 가서 같이 가자고 꼬드기고 같이 가면 우리가 뭐 생활비나 경, 생활 도와줄 수 있게 많은 걸 도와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일반 교회와 선교단체에 잠입해서 있는 사람까지도 있습니다. 아까 목사님이 말했던 단체들이 정말 좋은 데인데 그 단체에 들어가서도 아닌 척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왜? 거기서 정보를 빼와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제발 누가 다가오면은 조금만 천천히 만나주세요. 만나자마자 와 예뻐요, 와 멋있어요 하고 바로 가지 말고 조금만 천천히 만나주세요. 목사님은 그걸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제발 쉽게 안 넘어가기를요. 이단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다가와서 말합니다. 나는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난 너에게 나쁜 사람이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근데 왜 처음부터 다가와 나쁜 사람이 아니라고 할까요? 그거는 무언가 원하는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단은 들어가면 나오기가 너무나 많이 힘듭니다. 그 얘기를 목사님이 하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게 뭔지 아는 친구, 고하늘 이거 뭔지 알아? 포켓몬? 요거 닮은 포켓몬 몰라요? 네, 여러분들 참 요즘 포켓몬 하시는군요. 목사님이 어릴 때 포켓몬엔 제가 있었습니다. 풀 포켓몬이 진화를 하면은 저렇게 입 벌리고 있는 포켓몬이 됐었어요. 뭐냐면 저게 식충식물인데 네펜데스라고 개미나 아니면은 벌이나 조그만 벌레들이 저 안에 들어가면은 안에 꿀처럼 물이 있어요. 그럼 얘들이 그 향 때문에 들어갔다가 못 나오고 소화돼서 죽게 되는 벌레잡이 풀입니다. 목사님이 이걸 보여주는 이유가 이단이 이것처럼 보기에 냄새도 만나기에도 정말 좋아 보여요. 그런데 막상 들어가면은 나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 자기가 죽어가는지 자기가 바뀌어가는지 자기가 문제 생기는지 알지 못한 채로 죽게 되기 때문에 목사님은 이런 그림을 보여주면서 말합니다. 제발 이단을 쉽게 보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이단이 왔을 때 여러분에게 목사님이 말하고 싶은 건 이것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에만 접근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아까 그림을 보여주면서 얘기했습니다. 뭐라고요? 첫 번째, 상종하지 마라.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따 카톡 해도 돼 하면 뭐라고 하라고요? 삐삐 쓴다고. 이따 카톡 해도 돼 하면 어, 나 핸드폰 꺼놓고 살아서 몰라. 어, 나 카톡을 지웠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제발 누가 이상한 사람 다가오면은 상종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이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만약에 빠지게 되면은 제발 여러 사람의 도움으로 빨리 거기서 나올 수 있으면 좋겠어요. 거기 오래 있으면 오래 있을수록 아까 말했던 곤충 잡아먹는 식충식물처럼 어느 순간 자기도 녹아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 그들이 얼마나 치밀하냐면 이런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무슨 그림인지 알아요? 자, 가운데 파란 게 뭘까요, 성렬쌤? 찍기! 가운데 파란 게 뭘까? 태양? 저 가운데 파란 게 지구입니다. 지구 옆에 하늘색으로 빽빽히 바뀐 게 다 위성이에요. 그리고 그 퍼트려져 있는 지금 저 하얀 거, 노란 거, 빨간 거 전부 다 위성, 인공위성입니다. 우주에 인공위성이 저렇게 많이 버려져 있어요. 쓰는 것도 있고 안 쓰는 것도 있고. 근데 여러분 저걸 왜 보여주냐면은 저렇게 많은 위성들 통해서 우리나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지구를 바라보고 관찰하고 나쁠 때는 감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여주는 이유는 이단이 이것처럼 여러분 주변에 여러 사람을 통해서 타겟 잡은 사람을 감시하고 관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렇게 많은 위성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숨고 피해도 빠져나가지 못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지난주에 말했죠. 본인이 어리다, 본인이 예쁘다 싶으면 제발 제이엠에스 조심해 주세요, 여학생들. 자, 지난 주 중에 있었던 미국에 있던 되게 재미난 사건입니다. 저게 뭐냐면 여러분 꼼장어라고 말하는 바다장어가 미국에서 싣고 있었는데 미국에서 바다장어를 잔뜩 실은 그 수족관 같은 차가 가다가 사고가 났어요. 엎어지면서 장어가 바닥에 길가에 쫙 뿌려졌는데 이 바다장어의 문제는 뭐냐면 물이 없어져 가면 없어져 갈수록 자기를 보호한다고 몸에서 점액질이 나옵니다. 그래서 길가에 차에 지금 차 바퀴나 이런 데 보면은 다 점액질이 붙어갖고 차가 못 움직여서 나중에 미국에서 이걸 처리를 못해서 고생했다라고 뉴스에 나오는 게 있었습니다. 이걸 왜 보여주냐면 요즘에 영화 개봉했죠. 스파이더맨. 목사님 이런 말 왜 하냐면은 이단들은 여러분이 나오지 못하게 거미줄처럼 촘촘하게 쳐놓고 나오지 못하게 여러분을 둘러싸고 막아놓습니다. 아까 두 번째, 만약에 나오게 되면 도움을 구하세요 했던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스스로 나오려고 하면은 걔네들이 그걸 다 대비책으로 만들어놨어요. 아, 이런 말 하면 저렇게 맞고 저런 말 하면 저렇게 하고 저기로 가면 협박하고 저기로 가면 어떻게 만나고 저기로 가면 회유하고 이렇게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혼자 나오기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목사님이 아까 말한 겁니다. 제발 도움받아서 빨리 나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조용히 이렇게 이단의 스파이더맨보다 더 감시해주는 이 이단에서 나와서 어, 네, 어, 사라졌구나. 여기 밑, 없어졌구나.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사랑을 누리며 즐겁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단을 가르쳐달라고 부장님께서 부탁하셨을 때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었던 마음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누리며 하나님 안에서 즐겁고 기쁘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성탄절 했잖아요. 성탄절 했는데 지금 기뻐요? 어제 기뻐요? 와, 노는 날이었다 말고는 없잖아요. 어제 오랜만에 목사님이 여기 있는 학생들 몇 명과 함께 연신내를 걸어다니면서 걷고 있는데 옆에 있는 학생 한 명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와, 오늘 일요일 같아요. 야, 오늘 성탄절이 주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오늘 왜 일요일 같죠? 오늘 성탄절이라니까. 아, 내가 오늘 교회 갔다 왔구나. 여러분 삶에서 성탄절의 의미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심이 아니라 그냥 기쁘고 즐거운 날이 될 수만 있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겁니다. 그 즐거움과 기쁨 가운데서 점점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게 되니까요. 근데 세상은 여러분에게 그것 이상으로 속이며 다가옵니다. 그러니 제발 세상과 다르게 살아주세요. 목사님은 그래서 여러분에게 설교를 정리하면서 이렇게 질문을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내가 교회에서 이런 신앙이나 내 삶이나 내 질문이나 내 고민을 나눌 만한 사람이 있는가? 믿을 만한 사람이 있는가? 물어볼 만한 사람이 있는가? 왜? 아까처럼 혹시나 모르지만 만약에 이 번 같은 일이 벌어졌을 때 여러분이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목사님이 나누고 싶었습니다. 일 번 같은 사람이 있습니까? 혹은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두 번째, 여러분은 정말 이십일 년 때 하나님 사랑을 누리며 살았습니까? 정말 기쁘게 살았나요? 즐겁게 살았나요? 아니라면 최소한 이 며칠 안 남은 이 시간 동안만이라도 여러분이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 사랑 누리며 살려면은 여러분은 뭘 할 수 있을까요? 그런 것들을 반에서 나누면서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고삼 반은 재밌을 거예요. 나 이제부터 어떻게 놀 거예요? 이런 얘기 나올 거니까요. 근데 다른 반들 뭘 나눴을지 모르겠네요. 고이들 예, 얘기합니다. 축하해요, 여러분. 곧 고삼이 됩니다. 네, 여러분 지금도 고삼이죠. 네, 공부해야 됩니다. 왜? 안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까 봤던 요 사진, 요 사진처럼 여러분 삶이 끈적거리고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제발 공부해 주세요. 정리합니다. 여러분 대학 동아리에 이상한 게 많아요. 그러니까 아까 목사님 보였던 그 그림처럼 한번 링크 봐보고 그런 사이트에 있는 정보들 보면서 제발 이상한 데 빠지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사랑하면서 그 사랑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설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을 주시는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신뢰하며 이 땅에 오심과 우리를 위해 죽으심과 우리에게 희망이 되어서 부활하심을 믿을 수 있도록, 아니 그것을 신뢰하며 고백할 수 있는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 학생들과 우리 선생님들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들었던 것처럼, 우리가 알게 된 것처럼 우리가 세상을 이기려면, 우리가 이단을 이기려면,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려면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어야 될 것임을 믿습니다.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 삶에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함께 찬양하는 시간 갖겠습니다.